오늘은 순종은 양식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갓 부화된 새끼 새는 어미새의 돌봄이 없이는 살 수가 없습니다. 거실에 키우고 있는 하초도 필요가 채워지지 않으면 죽습니다. 이처럼 생명을 가진 모든 존재는 필요가 있고 반드시 그 필요가 채워져야지만 살 수 있게 되어집니다. 만일 필요가 채워지지 않으면 죽음을 의미하게 되어지는 거지요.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 들이지도 아니하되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새를 기르시고 꽃을 입히시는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우리의 필요를 채우시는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은 생명의 주관자이시고 우리의 필요를 아시는 분이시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필요를 아시는 분이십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육체의 생명뿐만 아니라 영적인 생명을 소유한 사람들이지요. 모든 생명은 필요를 가지고 있고 그 필요가 채워지지 않으면 죽습니다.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에게 우리의 필요는 무엇입니까? 모든 인간이 가지고 있는 중요한 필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사야 55장 말씀과 마태복음 11장 말씀을 보게 되어지면 오호라 너희 모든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아오라. 돈 없는 자도 오라. 너희는 와서 사 먹되 돈 없이 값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너희가 어찌하여 양식이 아닌 것을 위하여 은을 달아주며 배부르게 하지 못할 것을 위하여 수고하느냐. 내게 듣고 들을지어다. 그리하면 너희가 좋은 것을 먹을 것이며 너희 자신들이 기름진 것으로 즐거움을 얻으리라. 너희는 귀를 기울이고 내게로 나와 들으라. 그리하면 너희의 영혼이 살리라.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모든 인간은 목마름 그리고 무거운 짐이라고 하는 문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목마름과 무거운 짐을 해결하실 수 있는 유일한 분이십니다. 목마름, 무거운 짐을 해결하지 못하면 죽음을 의미하는 거지요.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나의 필요에 유일한 공급자임을 인정하는 것. 하나님이 나의 필요를 채우시는 유일하신 분임을 인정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서 취해야 할 기본적인 자세가 있다라고 한다면 겸손과 감사입니다. 모든 인간은 자신이 알든 모르든 인정하든 인정하지 않든 목마름의 문제, 무거운 짐이라는 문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모든 인생은 본능적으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몸부림치고 있는 거지요. 어린 자녀를 부모가 돌보듯이, 새끼새의 필요를 어미새가 채우듯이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돌보시고 저와 여러분의 필요를 채우십니다. 이것을 성경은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필요를 채우시는 하나님의 사랑. 그렇다면 아내를 사랑한다. 아내를 사랑한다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가? 아내를 사랑한다는 것은 아내의 필요를 이해하고 아내의 필요를 채워주기 위해서 헌신한다라고 하는 것이 아내를 사랑한다는 의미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지요. 내 필요보다 아내의 필요를 우선적으로 생각하는 것이 아내를 사랑한다라는 말의 의미가 되어집니다. 성경이 말하는 서로 사랑하라, 서로 사랑 역시 상대방의 필요를 채워주는 것, 서로 사랑이지요. 반대로 상대방의 필요보다 내 필요를 먼저 생각하고 구하면 결국 상대방을 이용하게 되어지는 이기적인 사람이 되어집니다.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 관계를 맺으며 살아가는 것이 신앙생활이지요. 관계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돌봄이 없다면 살 수 없다라고 고백하는 거지요. 하나님의 사랑, 돌봄, 공급하심, 이것을 다른 말로 표현하면 하나님의 은혜라고도 이야기할 수 있겠지요. 그래서 우리는 은혜가 아니면 살아갈 수 없네라고 찬양하게 되어지는 거지요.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은혜, 필요를 채우시고 돌봐주시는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은혜. 성경은 죄의 특성에 대해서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는다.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는다. 그러면 욕심이란 무엇입니까? 욕심. 욕심은 변질된 필요, 거짓 필요. 이것이 욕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필요가 채워지지 않으면 죽음이지만 욕심은 채워지는 순간 파멸을 초래하게 되어집니다. 필요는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께로 인도하지만 욕심은 저와 여러분을 죄와 마귀에게 이끌어서 결국 파멸시키게 되어지는 거지요. 우리의 욕심 속에 마귀가 역사함으로 결국 파멸케 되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필요는 우리로 하여금 겸손하게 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게 하고, 욕심은 우리의 죄를 이끌어 결국 파멸시키게 되어진다. 저와 여러분은 에덴 동산에 있었던 선악과에 대해서 생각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창세기 3장 6절 말씀을 보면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그 여자가 그 열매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며 그도 먹은지라. 이 말씀에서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이 짧은 표현 속에 엄청난 영적인 의미가 담겨 있지요.
하와의 문제는 선악과를 본즉, 하와의 문제는 선악과를 보았는데 잘못 보았다는 겁니다. 선악과를 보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보지 않았다는 거지요. 하와가 선악과를 하나님의 말씀대로 보았다라고 한다면 먹지 않았을 겁니다. 결국 모든 죄는 말씀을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 달려있는 거지요. 하와의 문제는 선악과를 잘못 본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보지 않은 거지요. 하와는 선악과를 먹으면 좋아질 것이라고 생각했지요. 잘못 해석한 겁니다. 하와가 마귀의 거짓말에 속은 것이지요. 만일 하와가 선악과를 하나님의 말씀대로 보고 믿었다라고 하면 죄를 짓지 않았을 겁니다. 여기서 죄를 이길 수 있는 영적 원리는 말씀대로 보고 믿고 순종하는 것. 죄를 이길 수 있는 영적 원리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지요. 에덴 동산에 있는 선악과가 아닌 다른 모든 나무의 열매, 이 열매는 필요입니다. 필요. 우리의 필요 때문에 에덴 동산에 있는 선악과 외 다른 모든 열매 먹을 수 있도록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셨다라고 한다면 선악과를 먹는 것은 욕심이었습니다. 욕심. 에덴 동산에 있었던 선악과를 뺀 나머지 열매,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에게 허락한 것이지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셨던 거지요. 마귀는 이 욕심을 통해, 선악과를 통해 마귀가 역사한 겁니다. 지금도 필요와 욕심, 여기서 하나님의 말씀이냐 마귀의 속삭임이냐, 늘 마귀가 우리에게 속삭이고 있다는 거지요. 아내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복입니다. 반면에 아내가 아닌 다른 여자를 탐하는 것, 욕심, 죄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문제는 왜 사람이 간음이라는 죄를 범하는가? 하와가 선악과를 잘못 보았듯이 남편이 아내 아닌 다른 여자를 잘못 보게 되어지면 죄가 되어진다는 거지요.
하나님의 말씀이 담겨진 선악과, 말씀대로 보느냐, 아니면 자기 생각, 마귀의 생각으로 잘못 해석하게 되어지면 죄가 되어진다. 우리는 에덴 동산을 통해서 우리에게 세 가지 필요가 있음을 발견하게 되어집니다. 창세기 1장 29절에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온 지면에 씨 맺는 모든 채소와 씨 가진 열매 맺는 모든 나무를 너희에게 주노니 너희의 먹을 거리라. 하나님이 에덴 동산을 만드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에덴 동산이 필요치 않으신 분이지요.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를 위해서 에덴 동산을 만드셨습니다. 출산을 앞둔 만삭의 어머니가 출산을 앞두고 아기의 옷을 장만하지요. 그 옷은 엄마가 입으려고 산 옷이 아니라 새로 태어날 아이를 위해서 준비한 옷입니다. 아직 아담과 하와가 창조되지 않았지만 하나님의 생각 속에는 이미 아담과 하와가 존재하고 있었던 거지요. 그리고 아담과 하와를 위해서 에덴 동산을, 그리고 에덴 동산에 열매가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하나님이 이미 알고 계신 겁니다. 그래서 아담과 하와에게 물질적인 필요가 있었다. 그래서 에덴 동산의 선악과를 제외한 모든 열매를 필요를 채워주기 위해서 제공하셨다. 오늘 저와 여러분도 물질이 필요한 사람들이지요. 이 물질을 하나님이 채워주시고 공급해 주시는 분이시다. 창세기 2장 18절 말씀을 보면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하나님께서 아담을 창조하시기 전에 아담이 살 수 있는 환경 조건을 먼저 조성하셨습니다. 에덴 동산이지요. 에덴 동산은 아담이 살 수 있는 최고의 환경, 최고의 조건을 갖춘 아담의 삶의 초소였습니다. 문제는 창세기 2장 말씀을 보게 되어지면 아담에게 또 다른 필요가 있었다는 거지요. 아담에게 물질만 필요한 것이 아니라 아담에게 또 다른 필요. 그래서 하나님은 하와를 창조하셨습니다. 아담에게 하와라는 존재가 필요했다는 거지요. 그래서 하나님은 아담에게 하와를 창조해 주셨습니다. 하와라는 존재가 필요한 것은 우리 인간에게 사회적인 존재이고 관계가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에덴 동산의 환경이 물질적인 필요라고 한다면 아담에게 있어서 하와는 관계적 필요입니다. 관계적 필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서로 서로 필요한 사이라는 거지요. 서로 서로 사랑하고 사랑받고 인정하고 칭찬하고 격려가 필요한 존재. 물질로만 채워질 수 없는 이 관계적인 필요. 그래서 하나님이 아담에게 하와를 창조해서 관계적 필요를 채워주시는 거지요. 아무리 많은 물질을 소유했다 할지라도 관계적 필요가 채워지지 않으면 비참한 모습. 오늘 읽은 본문 말씀도 아담을 창조하신 하나님은 아담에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 선악과를 먹지 말라고 유일하게 요구한 순종. 왜 순종을 요구하시는가? 우리 인간에게 또 다른 필요가 있기 때문에, 또 다른 필요가 있어서 물질적인 필요, 관계적인 필요뿐만 아니라 또 다른 필요. 모든 인간은 물질적인 필요가 채워져야 되고 사람으로 채워지는 관계가 필요하고 동시에 모든 사람은 하나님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필요한 사람들. 모든 인간에게는 하나님으로 채워지는 영적인 필요가 있다.
우리 인간은 물질적인 필요가 채워지지 않으면 가난하게 되어지고 이 가난을 통해서 고통을 느끼게 되어집니다. 또한 사람들로부터 사랑을 받고 존경을 받고 위로를 받지 못하게 되어지면 홀로 외로움 속에 비참한 삶을 살게 되어지고 그런 사람들을 우리 주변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하나님으로부터 채워져야지 될 영적인 필요가 채워지지 않으면 평안과 행복을 누리지 못해서 고통스러워하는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물질적인 필요가 채워졌고 관계적인 필요가 채워졌음에도 불구하고 평안하지 않고 행복하지 않는 이유는 하나님으로만 채워져야 되는 영적인 필요가 채워지지 아니했기 때문에. 예수님은 요한복음 4장에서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 이르시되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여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이것이니라. 예수님께서는 순종을 양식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양식은 절대적인 필요를 이야기합니다. 절대적인 필요, 양식. 마치 저와 여러분의 몸이 떡을 필요로 하듯이, 밥을 필요로 하듯이, 우리의 영혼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절대적으로 필요한 사람들이다. 절대적이지 않은 필요 많이 있지요. 그러나 양식은 반드시 있어야 된다. 몸이 떡을 절대적으로 필요하듯이 우리의 영혼은 순종, 절대적인 필요라는 거지요. 그래서 순종이 양식이라고 하는 예수님의 말씀을 묵상하게 되어지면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순종을 요구하신 것, 순종을 요구하신 것은 우리를 괴롭게 하려고 하신 것이 아니라, 우리를 괴롭히고 우리를 힘들게 하려고 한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양식을 주시려고, 우리 영혼에게 절대적인 필요를 채워주시려고 순종을 요구하고 계시다.
마치 아담을 위해 에덴 동산과 하와를 창조하셨듯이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위해 선악과 순종을 요구하셨다는 거지요. 에덴 동산에 있는 아담, 물질이 필요했고 사람과의 관계가 필요했고 하나님과의 관계, 순종이 필요했다는 거지요. 저와 여러분의 영혼이 살기 위해서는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이 필요합니다. 말씀이 담겨진 선악과, 말씀이 담겨지지 않은 그 외의 열매들, 우리는 분별하면서, 그래서 성경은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니라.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다. 문제는 인간의 어리석음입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과 순종이 절대적으로 필요하다는 것을 모르고 인정하지 않는 것이 문제이지요. 많은 사람들이 말씀, 순종이라는 양식을 먹지 못해서 어려움을 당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 어려움과 우리의 영적인 필요를 통해서 다시 우리를 하나님께 나아오도록 부르신다는 겁니다. 부르고 계시는 하나님. 절대적인 필요, 이 양식이 필요함을 느껴서 하나님께 나오도록 부르신다. 그래서 필요가 채워지지 않아서 어려움 당하는 것을 성경은 고난이라고 하는 거지요. 근데 하나님은 이 고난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께 가까이 가까이 나아가도록 부르고 계시다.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께 부르고 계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경험한 많은 사람들이 고난을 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다, 고난을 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다라고 간증하게 되어집니다. 하나님께서는 에덴 동산, 하와, 선악과 순종, 이 필요를 가진 아담을 창조하셨습니다. 물질의 필요, 관계의 필요, 절대적으로 필요하듯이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절대적으로 필요하다.
저와 여러분이 삶의 자리에서 절대 필요와 가짜 필요, 필요와 욕심 구별해서 우리의 필요를 공급하시고 채워주시는 하나님을 기억하고, 거짓 필요, 가짜 필요, 욕심, 이 마귀의 역사 속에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이 담겨진 선악과, 말씀이 담겨지지 않은 모든 열매, 필요와 욕심을 구별해서 특별히 저와 여러분은 말씀에 순종해야 됨을 절대적으로 필요한 영혼으로 창조되어졌다. 말씀에 순종하라고 하는 것이 우리를 괴롭히고 힘들게 하는 것이 아니라 양식이라는 거죠. 절대 필요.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모든 생명체는 필요가 있습니다. 이 필요가 채워지지 않으면 죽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필요를 채우심으로 우리를 돌보고 계십니다. 마귀는 욕심을 통해서 우리로 하여금 죄를 범하게 합니다. 에덴 동산의 모든 나무의 열매가 필요였다라고 한다면 선악과는 욕심이었다. 우리에게 물질적인 필요, 관계적인 필요, 영적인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순종을 양식이라고 말씀하는데, 바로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으면 영적인 죽음. 저와 여러분의 절대적인 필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순종이 나의 양식입니다. 예수님처럼 고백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